이거만 딱 보면 우리가 뭘 할 수 있죠? 아, 가만 보면 우리가 뭔 걸 알아요. 중복 조합이구나. 그죠? 중복 조합인 걸 알 수 있는데 조건이 있어요. FA랑 FB를 더한 게 0을 만족하는 서로 다른 원소가 꼭 존재를 해야 된대요. 그러면 그런 경우의 수를 어떻게 네가 구하냐면 세팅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구해야 되는 거야. 첫 번째로 마일하고 1이 나오는 거죠. 요 함수 값으로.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요? 그러니까 FA와 FB가 어떻다고요? 마일하고 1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, 자, 두 번째 0, 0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0, 0.
네.
그죠? 0, 0 나올 수도 있고요. 근데 잘 생각해 보면 요 세 가지의 어떤, 이 두 가지에서 뭐 어떤 특징이냐면 마일하고 1이 나오고 0하고 0이, 그러니까 이게 나온 상태에서 여기서 0, 0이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0, 0이 나오는데 1하고 말이 나올 수도 있잖아. 즉 무슨 소리야? 마일하고 1하고 0하고 0이 즉 중복돼서 나온 경우에서도 카운팅을 네가 해야 돼. 그럼 1번, 2번 더한 다음에 세 번째 건 어떻게 해, 지연아? 빼주셔야죠. 그렇죠. 빼주셔야 되는 거죠. 그럼 너 얘는 마일하고 1이 고정이 되는 거야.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여기 있는 애들 중에 누군가가 마일하고 1을 고르거든요. 근데 너가 고를 수 있는 건 뭐냐면 얘네들이거든. 얘네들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얘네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어떻게 돼? 얘는 경우의 수가 5H3이야. 서로 다른 5개가 있고 중복 허락해서 3개만 더 뽑으면 돼. 엥? 왜요 선생님? 이것 때문에 요 가조건 때문에 자동적으로 마일하고 1이 있는 상태인데 그 마일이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, 그럼 너가 여기 뭐야 0도 마일도 되고 0도 되고 1도 될 거고 여기는 2도 되고 3도 되고 얘네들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근데 그냥 중복 허락하고 너가 그냥 3개를 뽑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걸 이렇게 고정되는 게 아니라 이 경우의 수에서 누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중복 허락해서 너가 뭐 1, 2, 3을 뽑았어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마일하고 1이니까 어떻게 돼? 자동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. 순서가 저절로 정해져. 그러니까 그냥 중복 조합을 해주면 되는 거지. 그럼 자동으로 얘네 둘이랑 뽑히는 세 개를 가지고 이렇게 순서가 저절로 정해지는 거지. 얘 순서를 먼저 정하는 게 아니라 저절로 순서가 정해지니까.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?
7C3 35가지 이렇게 되고, 얘는요? 빵빵이야. 그럼 뭐야? 얘도 똑같은 거야. 5H3이야. 왜요, 선생님? 말했잖아. 예를 들어서 뭐 마일 0, 1이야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요거 3개니까 마일 0, 0, 0, 1 이렇게 되는 거야. 저절로 순서가. 그래서 얘도 35가지야. 그럼 얘는요? 이 4개가 나온 거니까 이제 몇 개만 더 뽑으면 돼. 너가 말해봐. 하나만 더 뽑으면 돼. 그럼 뭐라고 쓰면 돼? 그러면 5 H 뭐야?
2.
그렇지. 이거 혹시 한 거야?
아니요.
그래서 결론은 뭔 거예요? 35 곱하기 2. 그 다음 뭐 해줘야 돼? 어, 그렇지. 빼기 5를 해줘야죠. 그래서 정답은 65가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.